마늘.
콩은, 콩은 못 배우게.
이거요.
그러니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라고 하는 것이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인데, 자, 얘는 역할이 뭐냐면 내장 메모리는 핸드폰의 기본적인 앱 까는 거 있죠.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 그게 여기 깔려 들어있는 거고, 카카오톡으로 받은 사진이나 영상이 있죠. 주고받은 것들은 다 내장 메모리에 저장이 돼요. 근데 얘는 용량을 늘릴 수가 없거든. 핸드폰을 새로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어디냐고 내가 지금 물어봤.
이런 여기에 찍은 사진이나 이걸 옮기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일로 보조 메모리로. 이제 그 일일이 다 설명하려고 그러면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내가 찍은 사진 중에서 일부를 내 유에스비 메모리로 복사하는 연습만 먼저 해볼 거예요. 예. 뭐가 안 되시길래 그러셔 지금? 아, 저장 위치 이거?
네.
이 저장 위치는
네.
나는 지금 아까 저장 장치가 두 개밖에 없, 두 개잖아, 두 개 저는요.
네.
근데 나는 저장 장치가 하나만 있다 그러면 저장 위치에 의미가 없지.
아.
어차피 저장 위치는 내장 메모리가 기본으로 돼 있는 거니까 여기에 저장돼 있게끔 돼 있는데, 내가 보조 메모리 에스디 카드를 꽂았을 때만 이게 뜨는 거야.
수.
네네네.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 저장 위치에 이거를 못 찾겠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 자, 그 다음 거를 볼게요. 이제 핸드폰은 카메라 앱은 종료하셔도 되고요.
맞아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음?
알았어요. 아니, 지금 여기 교실에 있어요.
자, 먼저 핸드폰이 아니라 내 피씨로 가세요. 내 피씨.
이거는 끄고 더블 클릭이요?
내 피씨로 가면 본인의 핸드폰이 있다 그랬죠?
네.
내 피씨로 가서 내 핸드폰 모델을 더블 클릭하면 내장 메모리가 있는 집은, 내장 메모리 하나만 있는 집은 내장 메모리를 더블 클릭할 거고, 내장 메모리 말고 보조 메모리가 있는 집은 보조 메모리를 더블 클릭할 거예요.
이 어딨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잘 보셔야 돼요.
이거를
여기 보조 메모리든 내장 메모리든 간에 디씨아이엠이라는 폴더가 있나 찾아보세요. 디씨아이엠.
씨.
디씨아이엠.
네, 있어요.
있죠?
네.
자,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에는 카메라 촬영 기능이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진 작가를 쓰, 사진 작가들이나 사진 기자들이 쓰는 그 전문적인 카메라도 디씨아이엠이라는 폴더가 다 있어요. 디지털 카메라 촬영 기능이 있는 기기는 백 퍼센트 디씨아이엠이라는 폴더가 꼭 있게끔 돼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하면, 얘를 더블 클릭하면 카메라라는 폴더가 있어요. 카메라, 영어로 C A M E R A, 카메라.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이게 우리가 촬영한 사진이야. 음.
디씨엠을 더블 클릭하고요.
T, 자, 메모를 해드릴 테니까는, 자, 내 피씨에서, 내 피씨에서 내 스마트폰, 내 스마트폰 모델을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면 내장 메모리 또는 보조 메모리가 있다. 이때 내장 메모리 하나만, 한 개만 보이면 내장 메모리를 더블 클릭하고 보조 메모리가 보이면 보조 메모리를 더블 클릭한다. 그렇죠? 그러면 어, 그 메모리 속에 메모리 속에 디씨아이엠 폴더가 있고 얘를 더블 클릭하면 거기 영어로 카메라 폴더, 카메라 폴더를 확인할 수 있다. 확인한다. 그렇죠? 이곳에, 이곳에 본인이 촬영하신 사진과 동영상이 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천이십일 십이 빼기 십일 빼기 십오 빼기 사십일 빼기, 이거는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십오 시 사십칠 분 삼십 초에 찍었다는 사진이야. 자, 요 사진, 요 사진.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 열두 시 삼십일 분 사십칠 초에 찍었다는 사진이야. 그러니까 시, 분, 초, 년, 월, 일. 여기 년월일 시분초로 돼 있어요. 이 사진 파일의 이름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밤 열 시 십삼 분 삼십오 초에 찍었대. 이 한밤중에 어디 가서 찍었을까? 밤 열 시에 어딜 돌아다녀서?
선생님, 근데 이 사진이 지금 다 옛날 사진만 나오거든요. 어제 찍은 사진.
옛날 사진 찍은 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옛날이 먼저 나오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 밑으로 내려가면 요 최근에 찍은 사진이 나와요.
아, 밑으로 가서 최근 아, 거꾸로 된 거예요.
근데 그것도 사진도 있고 앨범도 있고 스토리도 있잖아. 다 나와.
지금 우리가 카메라를 눌렀으니까 카메라로 나오지.
카메라도.
카메라 폴더에 들어가면 그 안에 있어요. 요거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이니까 지난주, 지지난주에 찍은 사진인가 보다. 어.
거꾸로.
얘를 더블 클릭하면 사진이 보여요. 제가 집에서 어, 이렇게 저를 <laughs> 찍었나 봐. 혼자서 이렇게 헬렐레 하고. 아, 이건 집 앞에 있는 공원에 가서 찍었나 보다. 런셔스 바람에 가서 찍은 사진인가 봐. 그런데 카카오톡으로 주고받은 사진은 여기 없어요. 그건 다른, 다른 데서 들어가 있어.
찍은 사진만.
카카오톡에서 보낸 거는 여기 안 들어가는가 봐요.
응?
카카오톡에서 보낸 거는.
카톡으로 주고받은 사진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어요. 이거는 카메라로 찍은 것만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어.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진들이 들어있는데 위에 있는 사진은 옛날 거고 밑으로 내려가면 요즘 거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장.
자, 그래서 내가 이 사진을, 이 사진을 여러 장이든 한 장이든지 간에 내가 옮기고 싶다 이럴 때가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무조건 통째로 옮기는 건 어려워요.
제가 지금 보니까는요, 제 카메라 폴더 안에 사진이 몇 장이 들어갔냐면 천오십구 개 사진이 들어있어요.
어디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용량이 제법 되네요. 그러니까 천오십구 개, 천, 천 개가 넘게 사진이 찍혀 있어. 근데 요거는 카메라로 찍은 사진만 있는 거고, 나머지는 제가 이 안에다 저장해 놓은 가족 사진들 다 합치면, 이거 다 합치면 사진이 몇 장이나 되느냐? 몇 장의 사진인지 안 나오나? 너무 많아서 안 나오나 보다. 음. 자, 이 카메라 폴더에 더블 클릭하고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럼 화면 제일 밑에 아래를 보세요. 화면 밑에 제일 아래. 거기 몇 개 항목이라고 떠요?
네.
왼쪽 밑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사진을 통째로 옮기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유에스비 메모리에는 안 들어가요. 우리가 몇 년 동안 찍은 사진 동영상도 있어서 유에스비 메모리에 저장이 안 돼요. 그러면 일부 가, 가고 일부 남아있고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럼 댁에 있는 컴퓨터에다가 작업하시면 되겠지. 요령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요거 누르세요. 올라가는 화살표 있죠? 올라가는 화살표 누르면 카메라 폴더가 바로 보이죠? 카메라 폴더 보이잖아요. 그렇죠?
저 위로 가는 화살표 왼쪽.
아까 우리 카메라 폴더에 들어가서 더블 클릭해서 사진을 봤잖아요. 그렇죠?
예.
아까 사진 모음에 더블 클릭하고 들어갔더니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인물사진, 풍경사진, 동물사진, 식물사진 보는 것처럼 봤는데, 이 상태에서 문 밖으로 나가려면 올라가는 화살표를 누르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카메라 폴더가 보이거든요. 얘를 선택하고 옵션이라는 글자가 보이나 보세요. 상단에.
보기에서
보기라는 메뉴에 가요. 옵션이 있어요. 홈이라는 메뉴 말고 보기라는 메뉴를 가시면 오른쪽에 옵션이라고 있어요. 그거 눌러보시면 어, 죄송합니다. 옵션 말고요. 요 카메라라는 글자에다가 우클릭해서 제일 밑에 있는 속성을 눌러보세요.
벌써 나오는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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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폴더 보이죠? 네. 오른쪽 버튼 우클릭해서 밑에 속성을 누르시면은 여기 좀 지나면 사진이 파일이 몇 개가 있고 용량이 몇 팔 점 칠 기가라고 써 있는데 여기 천오십구 개가 들어있다고 보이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유에스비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짜리인데 거기에 사진이 제가 복사해 드린 것도 있고 타자 연습하는 프로그램 담아 드린 거 있어서 공간 일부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랬어요. 그죠?
이거 통째로 다 복사는 못해.
난
근데 댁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돼. 댁에서는요. 댁에 있는 컴퓨터는 이 스마트폰보다 공간이 되게 클 거란 말이에요. 댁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를 카메라 선택했죠? 홈에 가서 복사. 홈에 가서 복사.
마법사.
자, 카메라 찍었죠? 아까 그 사진, 사진 모음이라는 거 클릭하고 복사 누른 것처럼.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즐겨찾기 밑에 사진이라고 있잖아요. 사진. 얘를 클릭하고 여기서는 하지 마세요. 집에 가서는 붙여넣기 누르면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이 내 컴퓨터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잘라내기 하고 붙여넣기 하면 사진이 이동이 되는데 복사를 하고 나서 붙여넣기 하면 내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 그대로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스마트폰에 와서 갤러리에 들어가서 필요 없는 사진을 갤러리에서 삭제하세요. 보통 잘라내기에서 붙여넣기 하면 이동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스마트폰에 있는 거를 가져올 때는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하고 나서 스마트폰에서 삭제하는 게 좋아요. 헷갈리실까봐 한번 다시 한번 아까 요거 기억해 보세요. 아까 사진 폴더를, 사진 모음 폴더를 선택을 하고 복사 명령 걸고 붙여넣기 누르면 실제로 똑같이 하나 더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복사가 아니라 오려두기 하고 나서 붙여넣기 하면 이동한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촬영한 사진을 내 컴퓨터에다가 이동을 해놓으면 되잖아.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서는 사진이 사라지는 거야. 근데 그게 위험하다는 거야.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은 스마트폰에서 삭제하는 게 제일 좋아요.
컴퓨터에서는 같은 컴퓨터끼리는 유에스비 메모리나 이런 거는 잘라내기 붙여넣기 하면 여기 있는 게 슉 일로 이동이 돼서 좋은데, 한쪽이 스마트폰이잖아요. 또 다른 기계잖아. 그럼 복사해서 붙여놓고 나서 스마트폰에서 갤러리를 보면서 요거는 계속 두고 보고 싶다라는 걸 빼놓고 나머지는 삭제해버리면 돼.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삭제가 되기 때문에 깔끔해요. 음. 자, 여기 사진이 들어있는데 원하는 사진을, 원하는 사진들을 선택하고 나서 복사 명령 걸고 복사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 피씨, 내 피씨에 사진 폴더에 와서 붙여넣기를 하면 어떻게 된다? 사진들이, 내가 찍은 사진들의 원하는 사진들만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이후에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갤러리에서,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불필요한 사진들을 삭제하는 게 제일 좋아요.
폰에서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몇 번 할까, 우리가? 평생? 몇 번 안 해요.
자주 해야 되네, 필요 없는 거는.
이런 작업을 날마다 하면 도사가 돼 있는데 어쩌다 한 번 하거든?
네.
일 년에 한 번이나 할까 말까? 매일 해도 시원찮은데 일 년에 한두 번 하니까 까먹지 모르고 헷갈리는 거지. 음.
지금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이쪽으로 지금 컴퓨터로 전체 옮겼잖아요. 그럼 혹시 삭제할 거는 핸드폰에서 삭제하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핸드폰에서 요 갤러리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내 피씨에서, 내 피씨에서 자, 여기 사진 있어요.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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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사진 찍은 게 있는데, 요 사진 요거, 요거, 요거를 제가 복사를 했어요. 복사. 아, 복사를 누르고 내 사진 폴더에 와서 붙여넣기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 그 사진 여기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 스마트폰에 가서 갤러리로 가보면, 이 갤러리로 가면, 이 갤러리는요, 가장 최근에 찍은 게 먼저 나와요. 갤러리는요. 그럼 저 밑으로 내려가면 예전에 찍은 사진이 있었겠지, 있겠지? 여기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아까 여기 이 중에서 제가 개량 한복 입고 찍은 사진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복사한 거잖아요. 일로 복사한 거잖아요. 이제 그 사진을 찾아가지고 걔를 그 사진이 만약에 이거다라고 하면 이걸 꼭 눌러서 삭제를 누르면 어떻게 돼? 이제 실제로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삭제는 스마트폰에서 직접 삭제하는 게 제일 좋다라는 얘기예요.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에 명령을 걸어서 삭제 명령을 걸지 말고 스마트폰에 와서 삭제를 해라 이거지. 음, 그러니까 삭제 명령은 스마트폰에서 삭제를 해라. 그게 좋더라 이거지. 음. 왜냐면 스마트폰 입장에서는 스마트폰이 주인공이고 컴퓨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컴퓨터가 주인공이니까 둘 다 주인공이거든. 그러나 스마트폰에서 컴퓨터에 있는 거를 명, 작업을 갈 수는 없어요. 내 컴퓨터 피씨에서 스마트폰을 연결을 해서 거기 있는 거를 내가 사용하게끔 아까 접근 허용을 허, 접근 권한을 허용한 것 뿐인 거니까. 그러면 스마트폰 입장에서는 스마트폰이 아닌 다른 애가 나를 삭제한 거잖아. 싫어한다니까.
선생님, 그러면 내 핸드폰에 있는 갤러리를 여 컴퓨터에도 올리고 싶을 때, 내 갤러리 있잖아요, 선생님, 핸드폰에 있는.
갤러리에서 삭제하시는 거라고.
아까, 아니, 그거 말고, 저 컴퓨터에, 내 컴퓨터에도 옮기고 싶을 때 그건 어떻게 해요?
옮기는 거요?
네네.
옮기는 거는 아까 우리 피씨에서 내 스마트폰에 가면 디씨아이엠 폴더가 있었고 여기 카메라 폴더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카메라 폴더요. 그렇죠?
네네네.
이 카메라 폴더에 가서 여기 있는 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다 옮기려면 힘드니까 요 카메라 자체에 있잖아.
네.
카메라 자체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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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클릭하고 나서 복사하고 요 사진 폴더에다 놓고 붙여넣기를 누르면,
네네네.
홈 들어가야 되나요?
자, 붙여넣기 눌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스마트폰에 찍은 사진이 몇 천 장이든 몇백 장이든 몇 장이든 간에 이제 이 스마, 컴퓨터로, 내 컴퓨터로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찍어놨던 사진들을 이제 컴퓨터에다 보관해 놨으니까 여기는 지우면 되잖아. 스마트폰은 지우면 되잖아요. 그런데 지울 때 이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에 접속해서 삭제 명령 걸지 말고 스마트폰에서 갤러리에 들어가서 삭제를 하는 거지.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아이들 찍은 사진은 지우고 싶지 않다 그러면 걔는 안 지우면 되고, 다 옮겨놨으니까 이제 필요에 따라서 삭제하시란 얘기지. 자, 복사했죠. 복사를 했으니까는 복사된 사진은 내 컴퓨터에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스마트폰에서 삭제하더라도 스마트폰에서 삭제가 됐지만 내 컴퓨터에는 그대로 있지. 스마트폰에서 삭제하고 복사한 게 아니라 복사한 후에 삭제하는 거니까, 그 만약에 컴퓨터 고장나면 이제 난리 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대로 스마트폰에 찍은 사진을 컴퓨터로 복사해 놨으니까 스마트폰에는 없을지라도 이 컴퓨터에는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컴퓨터에 복사가 됐으니까 보세요. 이 안에 제가 찍은 사진이 다 들어있잖아. 지금 여기 복사되고 있으니까 이거 봐봐, 여기 다 있잖아. 이렇게. 그럼 얘를 더블 클릭하면 컴퓨터에서 보는 거지. 그러니까는 복사하실 때 카메라 폴더에서 카메라 폴더에 들어가서 그 중에서 하나를 복사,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해서 저쪽에 붙여넣기 하면 하나만 가는 거고, 카메라 폴더 자체를 복사해서 붙이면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 오천 개면 오천 개가 그대로 다 붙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게 전체.
그게 잘 안 되신다고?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카카오톡 연결하는 거 하고 몇 가지 더 설명드릴 거예요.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